벽을 이용한 흉추 회전인데요. 요거는 아무래도 다리와 골반까지의 회전이 조금 들어가게 되고요. 벽을 등지고요. 한 발만 앞으로 나가서 섭니다. 한 발 더 앞으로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양손 올려주시고요. 그리고 회전을 쭉 제자리로 돌아오면 되고요. 이때 양쪽 발의 체중을 동일하게 두시고 골반도 수평을 유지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쭉 회전해서 안 가는 막히는 위치가 되면 거기서 한 번 더 후, 그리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둘, 그대로 회전해 주시고요. 양발의 체중을 동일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척추는 바르게 편 상태에서 회전을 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. 그렇죠. 제자리 가슴 펴주시고 그대로 회전, 호흡, 후. 좋습니다. 그대로 5번만 더 하실게요. 후. 회전을 할 때 몸통이 찌그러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구부러지거나 과하게 펴지게 되면 허리나 목으로 부담이 가기 때문에 가능하면 중립을 유지한 채 그대로 회전을 수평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흉추의 회전과 몸 전체의 회전이 조금 더 편안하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른쪽이 끝나면 마찬가지로 왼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고 반복 횟수는 10회에서 시작해서 15회까지 늘려주시면 되고요. 좌측과 우측 쪽에 조금 덜 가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반복을 조금 더 해주시면 좌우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.